우리가 극대극소를 따지거나 뭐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거나 했을 때 가장 필요한 게 지금 이제 함수의 증감표예요. 증감표. 자, 증감표라는 거는 이제 그래프가 뭐 플러스가 되느냐, 뭐 기울기가 올라가고 있느냐, 내려가고 있느냐, 극대는 어디냐, 극소는 어디냐, 이러한 것들을 잡아놓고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는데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극대극소를 따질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함수의 증감표를 그릴 줄 아는 게 아주 중요해요. 자, 그러면 함수의 증감표를 그리는 방법을 예를 한번 가지고 봅시다. 자, 에프엑스는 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엑스 플러스 사라고 두었을 때 가장 먼저 필요한 건 에프프라임엑스예요. 자, 에프프라임엑스는 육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엑스 마이너스 십이 요 상태고, 자, 이걸 인수분해합니다. 육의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따라서 육엑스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우리가 뭐 에프프라임엑스의 부호를 볼 땐 일단 플러스냐 마이너스냐를 따졌습니다. 그래서 영이 되는 지점이 어딘지를 먼저 보는 거예요. 꼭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이 돼야지만 극대극소가 존재하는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다루는 우리 함수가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일단 영이 되는 부분부터 잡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이 되는 지점이 어디야? 음, x는 마이너스 일과 이가 된다라는 얘기죠. 그럼 이걸 기준으로 해서 자, 표를 그립니다. 자, 표를 그릴 때는 맨 윗줄은 x값을 쓸 거, 두 번째 줄은 에프프라임엑스, 세 번째 줄은 이제 에프엑스의 값을 쓰게 되는데, 뭐 이과 같은 경우 미적 이에서는 이프라임까지, 즉 이계 도함수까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 줄 더 그어주시면 되고요. 일단 이렇게 네 줄 긋고, 다음 맨 왼쪽에는 누구 들어간다고? x값과 에프프라임엑스의 값, 에프엑스의 값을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영 만드는 값이 지금 몇 개야? 두 개죠. 그럼 칸을 하나, 둘, 셋, 넷, 뭐 다섯 개를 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쪽은 뭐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요 한 칸 건너에 처음 영 만드는 값을 씁니다. 그 다음 또 한 칸 건너에 처음 두 번째로 영 만드는 값을 각각 x자리에다 써놓고요. 그 다음 그 사이는 땡땡땡. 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 값, 이보다 큰 값, 이런 뜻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럼 f prime x는 마이너스 일과 이에서 뭐가 나온다 그랬죠? 음, 이제 영이 나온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에서의 f prime x의 부호를 따집니다. 즉 영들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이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f prime의 부호를 나타내 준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f prime x는 아까 뭐였어요? 음, 여기죠. 육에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이니까 얘를 적당히 그리면 아래로 볼록이고 x축에서 마이너스 일과 이에서 만난다는 얘기지. 그래프를 그려놓게 되면 우리가 f prime x의 부호를 좀 더 쉽게 따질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자, 그럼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에선 부호가 뭐가 돼요? 위쪽에 있어요. x축 위니까 양수 되는 거죠. 아, 그러면 플러스 표시해주면 되고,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에서는 x축의 아래쪽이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붙여주고, 이보다 큰 쪽에서는 다시 x축 위에요. 그러니까 플러스 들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f prime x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에프엑스는 아까 f prime x, 즉 도함수의 부호가 양수면 어떤 형태야? 아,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상태죠. 어, 그래서 부호가 나타내져 있는 이 부분들에는 그래프의 모양을 적당히 잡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상태로. 플러스는 오른쪽 위로 가고, 마이너스는 어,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고, 플러스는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상태. 이렇게 그래프를 만들, 요 화살표들을 적당히 연결해서 그래프를 만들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럼 그림이 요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가는 상태구나. 적당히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면 요렇게 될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럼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갈 때 이제 뭐가 들어가면 돼? 어, 올라갔다 꺾인, 내려가는, 꺾이는 부분들의 극대와 극소를 잡아주면 되죠. 자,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넘어가는 이 점이 바로 뭐가 돼? 극대값이 된다. 극대값은 어떤 거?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이 된다. 에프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극소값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넘어가는 이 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에프 이의 함수값이 된다라는 얘기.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은 얼마? 어, 집어넣고 계산해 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계산까지 한번 우리 해보자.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십이, 플러스 사. 그래서 십일. 아, 그럼 여기 극소값, 극대값은 십일이구나 알 수 있고요. 극소값은요? 극소값은 에프 이잖아. 어, 그러면 이 집어넣고 십육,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사니까 자, 쭉쭉 계산해서 계산이 잘 안 되네. 이십에 사에 마이너스 십육. 아, 그럼 얘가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해서 극대값과 극소값을 잡았어요. 자, 그러면 여기 극대값의 좌표는 아, 마이너스 일, 십일이라는 거 알 수 있고, 극소값의 좌표는 이, 마이너스 십육이라는 거 알 수 있으니까 x축은 대충 어디로? 뭐 적당히 끊어서 들어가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x절편들은 뭐 구할 수, 구할 수 있으면 구해주는 게 좋고요. 구하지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다음 y절편도 우리가 잡을 수 있으면 잡아주면 돼요. y절편 x가 영일 때니까 사네요. 아, 그러면 y축은 요쯤 이런 형태로 들어가서 그래프가 이렇게 완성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프의 개형, 즉 적당한 그래프를 가지고 들어가는 거지 너무 세세한 정확한 값을 가지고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야 될 필요는 없으니까요. 이 증감표를 그려놓고 이 화살표들에 따른 이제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줄 알도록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이 증감표를 그리게 되면 여기에서 극대값과 극소값 역시도 따지기 쉬워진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